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지구는 만들었었어요. 지구를 우리가 만든 지구에다가 요런 이제 우주 쓰레기 같은 요런 것들을 만, 만들어서 날려서 마우스를 가지고 잡으면, 네, 클릭하면 쓰레기를 없애는 거예요. 마우스로 클릭을 하면 사라지게. 그리고 잡을 때마다 스코어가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타이머도 이렇게 바뀌고 있네요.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적당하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Earth Shooting 뭐 이렇게 해볼까요? 쓰리디 형태로 생성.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고 갈까요? 이게 어떤 내용의 게임이었죠? 움직이는 개체를 클릭하면, 마우스로 클릭하면 개체가 사라지고 점수가 가산되는 게임이다. 다른 거 할 건 없습니다. 맞죠? 일단 지구 만들어서 회전시키고, 그러니까 전전에 해봤었던 거죠. 그리고 지구 주위를 지구 주위를 어, 개체들이 이거를 위성 쓰레기 뭐 이런 거라고 할까요? 위성 쓰레기들이 지구 주위를 날아다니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마우스로 클릭을 해서 치우는 그런 게임입니다. 더 갑시다. 일단 지구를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지구를 먼저 한번 만들어 보십니다. 어떻게? 메뉴에 Game Object에 쓰리디 Object에 Sphere 어, 해도 되고, Hierarchy에 브러쉬에 쓰리디 Object Sphere, 어떤 형태로든 sphere를 하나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sphere가 우리는 지구가 이름을 한번 바꿔볼까요? 이름을 Earth라고 바꿔보도록 합시다. Earth. 그 다음에 이 Earth에는 지구, 지구 그 사진이 그래도 좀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 회전하는 것도 보이고, 지구 사진 검색하셔서 텍스처 하나 받아오시면 될 거예요. 이번에 썼던 거를 써볼게요. Drag and drop. 텍스처를 만들어도 되고, material을 만들어서 material 안에 텍스처를 넣어서 material을 여기에 적용하는 게 원래 원칙입니다. 원래 이제 정상적인 방법이에요. 지금 sphere에다가 그림 파일을 바로 이렇게 drag and drop 해버리면 유니티가 material이라는 것을 하나 만들어서 material을, material 안에 우리가 사용하는 그림, 투디 그림을 적용시켜서 Earth에다가 적용을 시켜주는 그러한 순서를 유니티가 자동으로 해주는 거죠. material로 또는 텍스처라는 폴더 하나 만들어서 넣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림 찾은 김에 가지고 올까요? 저번에 썼던 폭탄 그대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네, 그거는 나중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우주 느낌이 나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카메라 선택하시고 카메라 inspector에 clear flag에 skybox가 아니라 solid 그리고 색깔도 어둡게. 그죠? 너무 머네요. 저 가까이 이런 느낌. 이런 식으로 타고 넘어오겠죠. 넘어오는 걸 우리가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정확하게.
이걸 잡아볼까요? 좋습니다. 자, 이동. 그 다음에 이거를 바로 하려고 하니까 뒤에가 조금 우주스럽지 않다 그렇죠? 사진을 하나 깔아볼까요? 네, 요런 그냥 검색하셔서 요런 거 그 느낌 나는 거 요런 거 그거를 지구 뒤에다가 한번 넣어 봅시다. 플레인으로 넣으면 되겠죠. 플레인은 넓은 판입니다. 큐브로 해도 되는데 큐브는 일단 육면을 여섯 개의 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뒤에 이렇게 배경처럼 깔 건데 소스가 별로 좀 낭비되는 그런 형태겠죠. 플레인으로 플레인은 이런 넓은 판입니다. 또 마이너스 이 플레인이 넓은 판인데 이쪽이 안 보이죠? 이쪽에는 보여요. 이쪽에는 뭔가가 막혀 있어요. 이쪽에는 뚫려 있어요. 이쪽에는 막혀 있고 어, 투명하게 보여요. 어, 이쪽이 보이는 면이에요. 이쪽은 안 만듭니다. 렌더링을 안 한다라고 이야기해요. 렌더링을 하지 않는 면. 이쪽은 렌더링을 하는 면. 그래서 모든 오브젝트들이 다 이렇습니다. 우리가 카메라로 보이는 쪽만 렌더링이라는 걸 해서 만들어요. 보이지 않는 쪽은 만들지 않습니다. 큐브도 마찬가지예요. 큐브도 마찬가지고. 큐브도 보시면 여섯 개의 면인데 이게 우리가 보이는 쪽, 바깥쪽 면들만 만듭니다. 보이게 해요. 네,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면 뽕 이래 들어오면 이렇게 안쪽에서는 면을 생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명하게 보여요. 그렇죠? 그래서 이 플레인도 마찬가지로 이쪽에서는 보이는데 이쪽에서는 보이지 않아요. 구십 도가 아니라 마이너스 구십 도를 돌려줘야 되겠죠? 이렇게 하면 이쪽이 보이는 쪽이 됩니다. 여기에 스페이스를 넣어주면 되겠죠. 크기가 더 키웁시다. 또 화면에 이렇게 꽉 차게 늘리면 되겠죠.
이렇게 해놓고 보시면 기본 조명이 하나 있죠. 기본 조명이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옵니다. 지구는 뭐 괜찮아요. 조명이 있으니까 여기 잘 보이고 여기 어둡게 보이고, 아니면 방향을 뭐 이런 식으로 좀 바꿔서 사용을 하면 같아요. 이쪽이 좀 밝아졌죠? 가운데가. 이쪽으로 이렇게 좀 여기만 밝게 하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렇게 좀 바꾸면 전혀 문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구는 지구 입장에서 보면 어, 문제는 안 돼요. 원래 디폴트로 놔둬놔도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방금 만든 이 배경인 플레인은 이 라이트의 영향을 받으니까 여기가 좀 환해졌어요. 이렇게 방향을 바꿔도 환해집니다. 우주인데 우주인데 이런 식으로 환해지니까 조금 어색하죠. 우주인데 저 뒤에가 빛을 받으니까 어색해져요. 여기는 빛을 받지 않도록 만들겠습니다. 플레인 옵션에 이펙트에 보시면 material 있죠? 이게 재질이 적용되어 있는, 열어보시면 그래서 밑으로 쭉 내려가 보시면 specular highlight라는 게 있습니다. 빛나는 부분을 사용하겠다라는 건데 체크를 꺼버리십시오. 그러면 이 라이트의 빛이 이 뒤에는 하이라이트가 안 나오기 때문에 반짝거리는 부분이 없어지기 때문에 보기가 적당합니다. 켜지면 이런 식으로 빛이 들어와서 하이라이트 부분이 보이지, 빛이 반사되는 부분이 보이지, 꺼버리면 반사되는 거는 안 보이고 배경도 적절하게 보입니다. 그림의 해상도가 조금 낮은 듯한 느낌이, 또 그림 사이즈가 좀 큰 거를 구하시면 또 선명하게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그림 사이즈가 되게 작았어요. 아까 요만했거든요. 크게 넣으니까 제가 조금 깨진다, 깨지는 듯한 그런 느낌, 깨진다라고 표현을 많이. 이걸 더 키우면 깨지겠죠. 키우면 이런 식으로 뿌옇게 되어버리죠. 그 다음에 너무 가까이 오시면 안 돼요. 너무 가까이 오시면 나중에 우리가 이제 그 쓰레기 날릴 거잖아요. 우주 쓰레기. 지구 주위에서 이렇게 도는데 너무 가까이 오면 이 뒤로 넘어갔다가 오고 이러니까 우주가 우주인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적당한 거리, 적당한 거리가 되도록 이렇게 좁혀주시면 그죠? 해상도를 조금, 지구도 해상도가 많이 깨지네요. <laughs> 지구조차도 해상도가 좀 많이 깨집니다. 카메라를 지구는 영 영 영에 놔둬놓겠습니다. 항상 중심이 되는 오브젝트들은 영 영 영이 있는 게 제가 컨트롤하기가 편해요. 이거를 중심에 되는 애를 움직여 버리면 전체적인 월드 좌표가 틀어져서 틀어진 거 움직인 그 위치에서부터 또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중심이 되는 오브젝트들을 영 영 영에다가 놔둬놓고 하시는 게 알겠다. 일단 요 그림은 material에다가 넣어버릴게요. 나중에 쓸 거고, 나중에 쓸 거래도 지워놓을게요. 아니면 텍스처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관리를 하시든지. 그 다음에 회전을 시켜보도록 합시다. 코드를 만들어야 되겠죠. 프로젝트 패널에서 플러스 눌러서 C샵 스크립트 이름을 로테이션이라고 해보겠습니다. 로테이션. 비주얼 스튜디오로 가서 어, 회전을 시켜야 되니까 업데이트에 들어가면 되겠죠. 업데이트에 game object에 transform에 오브젝트에 transform에 아 이걸 쓰죠. transform에 rotate를 rotate의 정보를 돌리면 돼요. 바꿀까요? 백그라운드로. 그냥 플레인 놔둬 놓는 것보다 이름을 바꾸는 게 항상 좋겠죠. 그래서 게임 오브젝트에 하는데 게임 오브젝트는 생략해도 상관없다라고 저번에 한번 이야기해 드렸죠. 그래서 transform 밑에 rotate, 로테이션에서 이름이 똑같았으면 정말 좀 더 편했을 것 같은데 transform에 로테이션 정보를 바꾸겠다 이렇게 했으면 좀 더 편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안 돼 있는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기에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됐고, 콤마, 지구가, 이제는 지구가 주인공이니까 너무 빨리 돌면 좀 그렇겠죠? 그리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야니까 마이너스 이, 제로. 이렇게 하면 프레임당 오 도씩 돌린다, 맞죠? 보시고 아, 홍당 진행을 해보면 네, 프레임당 오 도씨니까 저는 프레임이 되게 지금 빨리 돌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지구가 미쳐버리죠. 이런 상황이면 얘가 일이 맞는데 이것도 빠르다 맞죠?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하면 머신에 따라서 프레임 속도가 다 다르니까 빨리 도는 데도 있고 느리게 도는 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했죠. 간단한 거 테스트 할 때는 뭐 이렇게 하셔도 크게 무방하겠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만들 때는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여기에다가 뭘 곱해야 된다? 일단 값은 한 오 정도로 바꿀게요. 이런 너무 느리니까 time start time 안에 delta time을 이 값에다가 곱해주면 된다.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이제 요, 요것도 사용하게 되면 얘 전체에다가 얘를 다 곱해주면 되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쓰지 말고 요 좌표 값들을 변수로 하나 만들어서 사용을 해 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위에, 스타트 안에 아닙니다. 스타트 위에 클래스 로테이션 중괄호 열고 그 밑에, 바로 밑에. 그래서 여기에서 뭘 쓰게 되면 여기에서 뭘 쓰게 되면 요 안에서 자유스럽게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 만들다 변수를. 그러면 이 여기에 만들어지는 변수는 우리가 전역 변수라고. 이 함수에서도 쓸 수 있고 이 함수에서도 쓸 수 있고. 만약에 여기에서 만들게 되면 요 안에서만 사용을 해야 돼요. 어, 여기에다가 좌표 형태로 만들 거기 때문에 벡터 쓰리, 엑스 와이 제트가 있는 벡터 쓰리 이 형태로 앵글이라고 해보죠. 그러면 여기에 좌표 값을 영, 마이너스 오, 제로 라고 주면 되겠죠. 그런데 그런데 바로 바로가 좀 네, 물론 이제 이렇게 넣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넣으시면 안 되고, 제가 이제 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초기화 시켜서 할 게 아니고 요 회전하는 요 값을 나중에 테스트 하면서 사용을 해보고 싶어요. 여기에서 마이너스 오라고 딱 정할 게 아니고 테스트 하면서 X축으로 돌려야 될 수도 있을 것이고 Y축으로 마이너스 오가 아니라 뭐 마이너스 십 정도로 속도로 돌릴 수도 있어야 될 것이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나중에 유니티 밖에서 바꿀 수 있도록 해봅시다. 어떻게? 변수에다가 퍼블릭을 선언해버리면 이 변수 값은 밖에서 유니티에서 볼 수 있게 된다.
그리고 요거를 각도로 사용할 거, 로테이션의 값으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는 앵글 변수가 오게 되고요. 이 앵글 변수에다가 타임 점 delta time을 곱해주면 저장하시고, 네, 여기에서 적용이 됐죠. 얘를 어디에? Earth에다가 적용. 아이고, 아까 적용됐는데 두 번 적용시키고 아, 지울게요. 그래서 Earth에 보면 로테이션 들어와 있고, 조금 전에 코드에서 퍼블릭으로 앵글 값을 만들었어요. 그렇게 하면 여기에 이렇게 앵글 값이 올라온다. 그럼 이때 플레이를 딱 해보고, 아이고, 플레이를 딱 해보고 안 돌죠. 값이 없으니까 값을 이제 넣어보는 거야. 넣어보는 거야. 또 뭐 정도, 어, 또 X축은 뭐, 뭐 이렇게 이렇게는 필요 없다. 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영. 어. 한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오도 빠른 것 같지는 않다, 맞죠? 어? 마이너스 십 요렇게 딱 해놓으면 이제 여기에서 설정된 값이 프로그램이 실행되면서 여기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계속 영을, 영이라고 이렇게 놔둬놓으면 안 되고 여기는 이제 세팅을 해줘야 되겠죠? 아까 플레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대충 어떻게 되는지는 봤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엔터까지 치시면 실행이 되면 여기에서 우리가 설정한 값이 코드가 실행이 될 때 여기로 받게 됩니다. 영, 마이너스 십, 영의 값이 여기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플레이 요렇게 여기에서 빼놨기 때문에 뭐 언제든지 값이 마음에 안 들면 여기에서 바로바로 수정을 하시면 되겠다. 여기까지 내용은 앞에서 계속 했었던 거니까 지구 돌릴 때도 했고 저번 시간에 또 폭탄 돌릴 때도 했고 그래서 돌렸던 거니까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이제 클릭해서 맞춰야 되는, 클릭해서 잡아야 되는 쓰레기를 만들어야 되겠죠. 디자인해야 되겠죠.
큐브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시키고 큐브의 스케일을 좀 납작하게 갈 거니까 스케일을 일 도로 납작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포지션은 이쯤에서 이렇게 주-, 카메라를 넘어가게 되겠네요. 가까우면 또 그러니까 적당하게 약 한 영 점 오 잡아볼까요? 나중에 안 돼. 어, 영 점 오는 지구에 붙어버리네요. 일 해볼까요? 어, 카메라가 조금 더 떨어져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돌. 그 다음에 X축으로도 사이즈를 좀 줄여야 되겠죠. 앞에, 앞에 놔둬놓고 그렇죠. 이게 한, 이렇게 크게 잡히면 안 될 거니까 사이즈도, 사이즈도 영 점 오에 영 점 오, 그렇죠? 영 점 삼 더 줄일까요? 점 에 점 그러면 두께도 더 줄여도 되겠네요. 영 점 영오 일, 영 점 영 굿. 이 정도면 마우스를 이렇게 클릭해서 잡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제가 텍스처 하나 놔둬놨었죠. 폭탄. 그냥 인공위성 같은 그런 그림이라든지 아니면 쇠재질이라든지 그런 거 좀, 좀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요거 써보겠습니다. 아, 뭐 방사선 갖고 좋네. 그 이름은 큐브라고 그냥 쓰는 것보다는 다른 걸로 좀 바꾸는 게 낫겠죠. 뭐라 할까? 패널? 뭐 garbage? Garbage는 좀 그렇다. 패널이니까 패널이라고 합시다. 패널같이 생겼네. 좋습니다. Good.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만들어야 될 준비 단계이죠. 여기까지 준비를 다 해주시고, 이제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 패널을 지구 주위로 회전시켜야 되는데, 그냥 회전시키는 게 아니라 얘가 호출이 되면서 회전시켜야 돼요. 아까 제가 샘플 보여드린 거 보시면 얘가 계속해서 생성이 되죠. 한 개 만들어 놓고 계속 생성되게 만들 겁니다.
되시죠? 그래서 더 끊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